안녕하세요. 책 쓰는 인공지능 전문가 차석호 작가입니다. 인공지능 이야기 이번 시간에는 왜 AI가 재해석과 재창조를 할 수 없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이 재해석과 재창조 둘 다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재해석과 재창조는 거의 뭐 한 덩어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재해석을 해야 재창조를 할 수 있죠. 이것이 뭐 어떤 것을 예를 들자면 뭐 제가 예를 많이 드는 셜록, 스티븐 모펫이 어떻게 하죠? 코난 도일의 작품을 자기만의 방법으로 해석을 해서 만든 게 셜록이죠. 이것처럼 재해석과 재창조는 거의 한 몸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AI는 재해석과 재창조를 할 수가 없느냐? 쉽게 말하면 재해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재창조를 할 수가 없어요. 이것을 보려면 AI가 어떻게 구동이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면 될 텐데요. AI는 우선 빅데이터가 있어야 돼요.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했던 프로그램이 빅데이터의 자료를 찾아서 이것 가지고 뭐 활용을 하는 거지 응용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활용하고 응용은 좀 다른 거예요. 활용하고 응용은, 활용하는 것은 뭐 도구를 활용하는 거, 뭐 도구 사용하는 거, 쉽게 말하면 망치를 사용해서 못 박는 건데 이것은 도구 사용이에요. 하지만 망치를 사용해 가지고 뭐 내가 어떤 뭐 우리 집 강아지 집을 하나 만든다거나 이런 것은 응용하는 거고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AI는 왜 그러면 그렇게 못하느냐? 일단 지금 AI가 이진법 체계고 yes나 no로 답하는 것 외에는 처리를 하지 못해요. 즉 이 말은 인간처럼 생각하지 못하는 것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간처럼 뭐 이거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네? 오, 21세기에 뭐 셜록 홈즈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못해요. 그래서 이 코난 도일의 작품을 보고도 뭐 어떻게 다시 재해석을 해서 재창조를 할 수가 없지만 인공지능이 이렇게 재해석과 재창조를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인간은 가능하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이 뭐냐? 이게 뭐 이제 다양성이라는 건데 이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마다. 하지만 컴퓨터는 뭐 어떻게 보면 다양성이 있어요. 제조하는 회사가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이 빅데이터를 공유하는 것, DB를 공유하는 것에 있어서는 똑같고요. 사람도 뭐 같은 뭐 코난 도일의 책을 보잖아요. 이런 것처럼.
여기까지는 가능한데 여기서 생각이 들어가고 나만의 생각, 나만의 경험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재해석이 각각 사람마다 다른 건데 인공지능 이렇게 못해요. 프로그램 똑같고 DB를 공유하면 절대 이런 걸 못하고, 이런 의미에서 이 책을 쓴다는 게 AI가 항상 말했던 것처럼 어떤 작품에 있던 것을 가져와서 짜깁기 하는 것 뿐이지 이것을 재해석하고 재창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두셨으면 하고요. 이것이 바로 결론이 뭐냐? 재해석과 재창조는 인간만이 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을 인공지능 시대에 우리가 특화시켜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